예, 반갑습니다. 저는 하노래도 잘하고 해서 저거 다 외웠나 생각했는데 이 올라보니까 모니터가 하나 있네. 모니터가 큰 게 하나 있네요. 모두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. 공부는 잘하는지 못하는지 모르겠지만, 머릿속에 있어서 모르겠지만 오늘 노는 거 보니까 놀기는 잘 논다. 예, 놀기를 잘하는 사람이 공부도 잘합니다. 예, 요 앞에 관세음보살님 보십니까? 보이고 있지요? 관세음보살님이 늘 적적했는데 오늘 우리 관세음보살님이 흐뭇한 미소를 짓는다. 관세음보살님은 이것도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아주 잘 오셨습니다. 이 땅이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우리 게 아니었는데, 겨울에 이 부분 여기 펜션 있죠. 이 부분을 절에서 매입을 했습니다. 돈은 좀 들어도 오늘 행사함으로써 완전히 하루 만에 본전을 뽑은 것 같아요. 전에는 저 나정해수욕장, 저 봉길해수욕장이라고 문무대왕릉 앞에 있지요. 저기서 행사를 했었는데 행사가 이 장소 때문에 엉망진창이어서, 근데 오늘은 완전히 우리 동무대네 여기가, 그죠? 예, 그래서 이 땅 매입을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요 위로 펜션 쪽은 우리 땅이고 사실은 여기는 국유지입니다. 국유지. 그리고 저 이제 저 전체 바다란다 우리 거고 또. 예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아주 오늘 행사가 이 장소 때문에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우리가 뭐 일을 하다 보면 불교는 이 신장이라는 말을 쓰거든요. 하늘. 예, 하늘이 도와야 되고 땅이 도와야 되는데, 하늘 신장, 땅 신장이 도와서 오늘 선크림 안 발라도 잘 아주 햇빛 적당하게 잘 가리고 아주 오늘은 좋은 그런 날씨를 우리가 선택했습니다. 아주 잘 됐습니다.
아무튼 오늘 이렇게 제가 그랬죠. 오늘 결혼하지 않는 이상에 다 나오라 했죠. 본인이 결혼하지 않는 이상에 다 나오라 했는데 아마 안 나오신 분들은 아마 결혼했을 거라. 예, 돌아가셔서 물어보세요. 니 결혼했나 물어봐봐요. 다음에도 이런 행사가 또 있을지도 모릅니다. 1년에 그냥 한 번 내지 두 번, 예, 코로나 때문에 전혀 행사를 못했었는데, 예, 이 행사가 5년 만에 처음 있는 행사입니다. 그리고 또 이 땅을 우리가 매입하고 이게 처음 하는 행사입니다. 예, 그리고 아까 뭡니까, 와불 몸속법당 극락세계 체험해 보셨습니까? 거기 조용할 때 오셔서 차분히 새로 좀 해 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옆에 대초원 황토길 걷기 명상 길도 있습니다. 그것도 나중에 와서 보시고, 아무튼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고맙고, 이러한 정성과 이러한 마음으로 공부에도 열심히 임해 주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건강해야지 뭐 이렇게 노는 맛도 있는 거죠. 건강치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학생이니까 밥도 잘 먹고, 학생이니까 잠도 잘 자고, 예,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재밌게 좀 사시기 바랍니다. 불교대학에 나오는 이 자체가 재미라고 생각해야 돼요. 재미. 예, 인생은 재밌게 살아야지 그 사람이 잘 사는 겁니다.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. 인생을 재미나게 살자. 그래서 불교대학에도 열심히 나오고 유튜브 불교대학도 부지런히 들락날락하자. <laughs> 예, 우리 불교가 잘 되면 우리가 얼마나 신이 납니까? 오늘 또 오후에 보니까 제가 1시까지, 2시까지 예, 저 위에 걷기 명상 행선이 있었는데 오늘따라 많은 사람들이 왔어요. 감포도량 산중절이 가득하도록 아주 많이 왔었는데 그게 다 이 유튜브 덕분이라. 유튜브를 듣고 뭐 경향각지에서 많이 오십니다. 아무튼 예, 오늘 이 MT 날도 잘 받은 것 같고 또 많은 분들이 예, 또 우리 도량을 찾는 그 중에 예, 오늘 오신 우리 신입생 1학년 올 봄 저녁반 우리 법우님들이 아주 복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예, 날씨도 좋고 이런 장소도 확보가 된 상태에서 행사를 하는 거 봤을 때 예, 복이 많은 기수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건강하시고 늘 행복한 나날이 되시길 바랍니다. 관세음보살.